네, 그래서 저희 2025년도 9월 중순부터 시작했던 장정 3개월 가까이 가능한 이제 3개월 좀 3개월 반이죠. 그래서 그 프로젝트가 마쳐지고 2026년도 새롭게 찾아뵐 프로젝트를 오늘 좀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름하여 일조 프로젝트. 사실 좀 유치할 수 있지만 저는 이 일조 프로젝트가 좀 1조의 금액의 가치가 좀 되었으면 좋겠다는 정말 순수하고도 유치한 생각을 해봤어요. 과연 멘토링을 1조의 금액의 멘토링은 뭘까? 이 사람을 1조의 가치를 줄 수 있는 건 뭘까? 뭐 이런 생각을 좀 해보게 되는, 오늘 사실 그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아, 이거 유치한데 이걸 워딩을 쓸까 말까 하다가 씁니다. 그냥 <laughs> 과감하게. 그래서 나의 일상이 아름다운 화음이 되도록 튜닝해 보세요. 정말 어려운 거예요. 나와 나의 관계. 어, 한 철학자가 그 얘기를 했어요. 나와 그것의 관계가 있다. 나와 그것의, I와 it의 관계가 있다라고 했거든요. 이건 뭐냐면 그 상대방을 그냥 대상화시키는 거예요. 물건화 시킨다고 해도 과- 어, 거의 정확합니다. 물건 대하듯이 대하는 거예요. 나와 I와 it의 관계. 그런데 I와 you의 관계가 있죠. 그죠? 나와 당신. 이거는 존재 대 존재의 관계예요. 그런데 우리가 항상 놓치는 것이 I와 it의 관계에 머물기 때문에 우리의 행복감은 떨어져 버린다. 존재와 존재의 관계가 중요하다. 그러니까 또 나와 나의 관계, I와 me의 관계. 그러니까 나와 나의 관계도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근데 나와의 나의 관계가 아름다운 화음이 발생되도록 하는 것이 자기 돌봄의 끝판왕입니다. 자기 돌봄. 그리고 나를 뛰어넘게 만드는 것이 이 아름다운 화음에 속해요. 그러니까 이 기타도 여러분 기타를 혹시 이, 흥미가 있으시면 기타 배워보시면 너무 좋습니다. 왜냐면 이 지판이라고 하거든요. 왼손으로 지판을 집어서 코드를 딱 띠리링 하고 하잖아요. 그러면 굉장히 그 여섯 개의 음이 나면서 굉장히 좋은 화음이 나고 이 화음은 이걸로 끝나지 않고 기타가 정말 잘 치잖아요. 그러면 노래도 삽니다.
노래 부르는 사람의 마음도 움직여요. 그래서 서로 좋은 영향을 받으면서, 그걸 이제 한 오케스트라 안에, 우리 오케스트라라고 하는데, 오케스트라 안에서 각자의 악기가 각자의 소리를 잘 내고 균형 잡히고 조화롭게 연주를 하게 되면 그 오케스트라를 통해 어떤 게 전달되냐면 감동이 전달돼요. 위로가 전달되고 감동이 전달되거든요. 그러니까 나의 일상이 아름다운 화음이 되도록 튜닝한다는 것은 기본적으로 나와 나의 관계에 대한 이야기고요. 나와 너에 대한 관계이고 나와 우리에 대한 관계예요. 내 주변의 모든 것들을 포함하죠. 그러니까 굉장히 어려운 작업이긴 해요. 밑에 보시면 기타 줄은 가만히 두어도 환경에 따라 음이 변합니다. 맞아요. 뭐냐면 기타 줄은 그냥 풀어지게 되어 있어요. 절대 조여지지 않습니다. 물리 법칙이죠. 그러니까 이것은 우리가 배웠던 엔트로피 법칙과 똑같아요. 그러니까 조율하지 않은 일상이 뭘 만드냐면 잡음밖에 안 만듭니다. 불협화음이 나요. 그러면 그게 괴로움이 됩니다. 그러니까 그 괴로움을 조율해주지 않으면 그냥 더 확장되는 것 뿐이죠. 그래서 우리는 정성껏 조율된 일상은 아름다움을 연주한다. 이제 타인이 아닌 당신의 속도에 맞춰 일상을 연주해 보세요. 우리의 삶을 하나의 기타 연주로 비유한다면 우리의 삶이 불협화음을 내고 있는가? 우리의 삶이 아니면 아름다운 코드의 화음을 내고 있는가? 이런 것들인 겁니다. 그리고 프로젝트의 정체성에 대해서 그래서 1조, 성장의 1조였으면 좋겠다. 새해 나 자신의 성장을 위해서 스스로 기여하는 시간으로 제가 함께 만들어 갈 거고요. 일상을 또 조율해보자. 무질서, 그리고 여러 가지 우리의 삶을 파고드는 것들을 새해에는 좀 최소화시켜보자. 완벽할 수는 없겠지만 완벽은 신의 경지예요. 인간이 아무도 완벽할 수 없어요. 사람은. 태어남 자체가 불완전 아닙니까? 그냥 놔두면 죽게 되어 있는 게 사람이잖아요. 그러니까 누군가의 도움을 받을 수밖에 없는 것이 사람이에요, 사실. 우리가 깔끔하게 인정했을 때 우리의 작은 행동으로 바로 잡을 수 있다는 것을 우리가 함께 배워보자. 그래서 핵심 키워드는 에너지로 잡았습니다. 에너지. 아주 기본적인 것인데 요것에 대해서도 제가 할 말이 많을 것 같아요. 이제 연구에 들어가서 이 에너지를 어떻게 지킬 거냐. 그리고 제가 계속해서 후 프로젝트도 특강 지금 제가 유튜브에 채널에 남아 있습니다. 인지 과부하, 인지를 뺏어가는 것들, 이런 것들을 계속 제가 다뤘잖아요. 이제 이 에너지를 가지고 이 에너지에, 근데 우리가 운영하고 있는 지금 나의 에너지의 상태가 어떤 색깔인가, 어떤 칼라인가, 어떤 분량인가, 어떤 방향인가, 네. 어떤 플러스 에너지를 내고 있는가, 마이너스 에너지를 내고 있는가, 어두운 에너지인가, 밝은 에너지인가, 또 에너지가 여러 가지 에너지가 있잖아요. 이런 것들을 우리가 알아차릴 수 있어야 한다. 그리고 그 에너지를 최적화해서 사용해 줄 줄 알고 그 에너지의 잠재성과 총량을 늘려줄 수 있어야 된다. 그래서 그러기 위해서 시스템을 도입했죠. 자율 선택형 레벨업 시스템입니다. 그래서 모두가 똑같지 않아요. 그래서 우리의 성취와 컨디션에 따라서 단계를 결정해주는 자기주도적 시스템인데, 여러분 이게 무슨 이렇게 뭐 레벨 1, 1이 뭔가 이걸 되지 않으면 2로 될 수 없고 뭐 3이 될 수 그런 게 아니에요, 사실은. 1, 2, 3을 동시에 하셔도 됩니다. 그런데 기본은 우리가 그걸 동시에, 제가 요번에 후후 프로젝트를 하면서 성찰 프로젝트예요. 쉽게 얘기해서 성찰 프로젝트를 하면서 느낀 점은 뭐냐면, 사람은 한 가지에 집중했을 때 최대치가 나오는구나. 이거는요, 레벨 1에서 에너지 인식하고 이걸 매일 기록을 통해서, 아, 내가 에너지가 이렇구나. 일주일에 패턴이 나오고 이걸 한 달 하시면 패턴이 잡히실 거예요, 사실은. 그러면 내가 요즘 에너지가 뭔지가 드러납니다. 객관적인 데이터로. 그러면은 에너지 날씨 기록해서 제가 날씨로 예를 들어드릴 거예요. 한 10가지씩 소개를 해드릴 거예요. 그리고 이 에너지를 0%에서 100%라는 수치화로 어떤 경우 몇 퍼센트인지를 예를 들어드리고, 여러분이 스스로 나 오늘 에너지가, 오늘 살아보니까 오늘 아침에 딱 일어났을 때 내 에너지가 몇인가? 아, 잘 잤는데도 불구하고 60이다. 잘 못 잤으니까 한 40이다. 그러면은 그런 것들을 이제 기록해 주는 거예요, 간단히. 이게 이유들도 적어주고. 그리고 레벨 2는 에너지 최적화로 잡았습니다. 에너지 누수를 막고 효율적으로 쓰는 건데요. 이게 뭐냐면 구체적으로 에너지 도둑을 찾는 거예요. 내 에너지를 뺏어, 예를 들어 나에게 기분 나쁜 어떤 일이 발생했어요. 그러면 그것도 내 에너지를 지금 뺏어가고 있는 겁니다. 근데 내가 자꾸 거기에 대한 신경을 써주고 있다면 에너지 뺏기는 거죠. 근데 내가 의식적으로 신경을 차단시킬 수 있잖아요. 우리가 꼭 이걸 잊지 마셔야 돼요. 우리가 얼마든지 에너지를 차단시켜 줄 수 있는데, 마치 우리가 겨울에 현관문 활짝 열어두고 창문 활짝 열어두고, 아, 왜 이렇게 추워? 이렇게 얘기하시는 한 분도 안 계시죠. 옷, 파카랑 저도 그런 생각을 자주 해요. 패딩, 우리가 영하 10도 계시면 거기다 패딩 입으시잖아요. 패딩을 안 입고 영하 10도인데 뻔히 예뻐 10도인지 내가 아는데 밖에 패딩 안 입고 그냥 나가지 않으십니다. 그죠? 패딩을 무조건 입어요. 그래서 그걸 가지고 우리는 스스로 에너지 도둑을 허용하고 있는 게 아니냐. 그거를 차단해주고 어떤지를 보자. 그러면 우리가 그 에너지를 아끼고 아끼고 에너지를 저축하면 그 에너지를 확장시켜 나갈 수 있을 거다. 그 잠재력을, 잠재력이라는 건 다른 게 아니다. 에너지를 아낀 사람이 그 에너지를 제대로 활용할 줄만 알면 누구도 잠재력을 폭발시켜 나갈 수 있다. 그래서 여러분, 김연아나 손흥민이나 프로페셔널로 가신 분들은 다 이걸 하시는 분들이에요. 쓸데, 그 목표를 위한 쓸데없는 에너지 시스템 자체를 박살내버린 거예요. 김연아도 뭐라 그러냐면 그 어려운 기술 있죠? 막 도는 거. 뭐 제가 잘 기억이 안 나지만 그거를요, 인터뷰했을 때 그렇게 대답합니다. 무슨 생각으로 그 괴로운 걸 하세요? 훈련을? 그랬더니 김연아가 어이없다든지 뭐 기자한테 그래요. 무슨 생각으로 해요? 그냥 하는 거지. <laughs> 이걸 내가 이룰 목표를 위해서라면 나는 지금 최소한의 에너지로 그 하나만을 집중해서 사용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즉 그 에너지를 차단시키고 내가 쓴 에너지를 어떻게 활용하는지를 나는 알고 있어요. 나는 그래서 지금 이걸 반복 연습하고 있는 거예요. 라고 얘기하고 있는 거죠. 가수들도 똑같아요, 사실은. 가수들도 그 노래를 부르기 위해서 매일 호흡 훈련을 하고요. 매일 음정 연습을 하고요. 매일 녹음을 해서 자기 목소리를 들어보고요. 매일 그 레슨 선생님 만나가서 자기의 그 잘못된 에너지 사용을 바로 잡는 튜닝하는 거예요, 사실. 그래서 우리가 레벨 3로 가면 이제 잠재력을 깨고 한계를 돌파해서 내가 기존에 가지고 있는 에너지를 한계에 도전하시는 습관을 가지는 거예요. 각각의 영역에 있어서. 그래서 우리 선생님 중에서는 또 달리기를 하실 선생님도 계시고, 뭐 명상을 하실 선생님도 계시고, 독서를 하실 선생님도 계실 거예요. 자율입니다. 그래서 이 유연한 조율이라는 것이 사실 우리의 아주 중요 핵심 사항이에요. flexible하게 튜닝한다. 그러니까 레벨 1이 기초를 익숙해지셨으면 1과 2를 동시에 병행할 수도 있습니다. 3까지 동시에 하실 수도 있어요. 그런데 우리가 분명히 에너지가 딸릴 때가 있고 에너지가 완전히 소진될 때가 있고 무너질 때가 반드시 옵니다. 그러면 레벨 1로 가셔야 돼요. 왜? 객관화를 시켜야 되거든요. 내가 에너지가 이 정도구나. 그거를 내가 인지했다는 증거는 뭐냐면 에너지를 채우기 위해서 쓸데없는 것을 안 하고 잠을 선택한다든지 과도한 쇼츠 시청을 좀 의식적으로 금지시켜버린다든지 이런 식의 내가 스스로 행동 패턴을 만들 수 있다면 우리는 성숙한 인간이라고 불릴 자격이 있죠. 그죠? 외부의 어떤 사람의 감정에 의해서 태도에 의해서 우리의 에너지를 뺏기고 있다는 증거는 뭐냐면 우리가 거기에 화를 내거나 거기에 대해서 비난하거나 거기에 대해서 뭔가를 반응을 할 때 그때 우리는 사실 에너지를 뺏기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의 삶이 그런 상황이 발생됐을 때에도 우리의 에너지를 딱 지킬 수 있는 기제를 갖고 있다면 그것은 훌륭한 사람에 속하겠죠, 당연히.
그래서 유연한 조율이 있고요. 데일리 루틴을 제가 그래서 설정을 했습니다. 이것은 1분으로 시작하시라. 어떻게? 오픈 카톡방에 오늘의 이건 좀 이제 익숙해지시면 8시에 딱 일어났는데 에너지를 체크해 보는 거예요. 몸 상태, 뭐 여러 가지를 우리가 체크할 수 있겠죠. 기분, 내 마음가짐, 어떤 생각이 드는지 이런 것들을 쭉 생각했을 때, 아, 오늘은 좀 구름이 낀 날씨 같아요. 멘토님. 뭔가가 기분이 다운되어 있고 에너지가 없어요. 할 의욕이 없어요. 그러면은 구름 많이 낀 표시를 이모티콘에서 찾아내서 구름 해놓고 지금 제 날씨는 구름이 많이 낀 날씨입니다. 그래서 이걸 조금 더 구체적으로 표현한다면 내 에너지가 한 20% 정도밖에 안 차 있네요. 이러고 그냥 시작하는 거예요. 뭐 거기다 대고 거창한 무슨 계획을 하고 이런 걸 전혀 요구하지 않습니다. 그냥 딱 그거를 내 있는 그대로를 바라봐 주자는 거예요. 원인을 찾고자 하는 것은 그 다음에 자율이고, 그래서 그거를 딱 해서 에너지를 내가 파악을 한 다음에 이 에너지를 감안한 계획이 나와야겠죠. 보통은 이걸 안 하세요. 무작정 계획으로 갑니다. 그러니까 무작정이라는 게 나를 충분히 고려하지 않고 계획을 고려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계획이 실패할 가능성이 높아지는 수밖에 없습니다. 비현실적이 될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죠. 그러면 이걸 계속 하시다 보면 분명히 에너지에 대한 감각이 생기고 인식이 생겨서 그럼 제가 또 특강 해드리겠죠? 그럼 공부했어요? 그럼 더 좋은 계획이 나올 수 있겠죠? 그럼 그 계획을 또 했어요? 그리고 9시쯤에 evening reflection을 하시는 겁니다. 어떻게? 나의 조율 상태를 공유한, 내가 이번에 처음 시작을 이렇게 했는데요. 제가 에너지가 20%밖에 안 돼요. 그래서 점심에 제가 삼계탕을 먹었어요. <laughs> 점심에 단백질을 채워줬습니다. 보양식을 해줬더니 조금 올라가서 50 됐어요. 그래서 그 50으로 이러이러한 것들을 했습니다. 여기 보시면 또 2단계 보시면 도둑인 숏폼. 제가 스크린 타임이 일주일에 한 20시간 나오는데 10시간으로 줄였어요, 멘토님. 그리고 그 10시간을 이러이러한 일에 투자했어요. 그랬더니 어떻게 됐어요? 이걸 간단하게 그냥 한 줄 남기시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운영의 묘미처럼 뭐 앞에 이렇게 L1, L2, 그러니까 세 개를 다 동시에 하시는 분들은 L1, L2, L3를 L1, L1, 2, 3를 같이 다시면 되겠죠. 그래서 시각적으로 이런 제가 모드에 들어갔습니다. 이렇게 인식되실 수 있도록 해보았습니다. 주간 조율 리포트도 이제 일요일 날, 그러니까 제가 이제 토요일 날 토기습은 그대로 운영할 거예요. 기록을 위한 하루는 그대로 운영할 겁니다. 다이어리를 기록하든 뭘 기록하든 여튼 그 시간은 기록을 통해서 우리를 한 주간 돌아보는 시간을 가질 거고요.
일요일은 이제 일조를 위한 시간을 가질 겁니다. 그래서 한 주간 에너지 사용을 보고 내가 어떤 시도를 했고 다음에 내가 에너지를 어떤 지금이 어떤 상태니까 다음 주는 이러이러한 에너지를 확보를 위해서 이러이러한 걸 작은 행동을 도전해 보겠습니다. 이런 것들을 좀 나누는 한 주가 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벌써 17명의 분이 가득 차셨고요. 1월 1일부터 3월 1일까지 딱 60일이더라고요. 그래서 60일 동안 우리가 이 프로젝트를 통해서 연초에 새고 있는 에너지를 싹 다 잡아주자. 그리고 그걸 좀, 여러분 혹시 드래곤볼 아십니까? 만화? 아세요? 드래곤볼의 손오공이 원기옥을 모읍니다. 원기옥이 뭐냐면 필살 장풍이라고 <laughs> 생각하시면 돼요. 손을 뻗어서 기를 다 모아가지고 한꺼번에 적을 무찌르는 그 기술이 원기옥인데 <laughs> 마치 내공을 다 끌어 모아서 이 봄이 오기 전에 그렇게 에너지를 충전시켜 놓은 다음에 봄이 딱 오면 벚꽃에 휘날리고 <laughs> 마음이 들뜨고 막 사람들 이거 하자 그러니까 저거 하고 막 이러는 게 아니라 그때쯤이면 딱 정신이 맑아지고 에너지가 충만해서 내가 하고픈 일을 딱 제대로 해줄 수 있는 그 상태를 만들어드리고 싶어요. 가능합니다. 진짜 가능할 것 같아요. 왜? 제가 계속해서 이 줌 모임도 지금 아직 완전히 구체화되진 않았지만 후 프로젝트 함성 모임처럼 성찰 모임처럼 저는 뭐 항상 이 자리에 이 시간에 있으니까 항상 그 시간을 유지할 수 있도록 또 줌도 열어드리고 제가 제일 도움될 만한 것으로 계속해서 함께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사실 저는 지금 재정적인 어떤 벌이가 필요한 시점이기도 해요. 둘째가 이제 어린이집을 갔거든요. 그러면 이제 어린이집을 가면은 이제 아동 수당 자체가 한 50만 원 정도가 어린이집으로 바로 갑니다. 그러니까 지금 제 재정은 50, 마이너스 50이라는 거죠. 그래서 사실 제가 얼마든지 돈을 위해서 할 수 있어요. 근데 하고 싶지 않더라고요. 아, 이건 거짓말이다. 이건 또 자기 개발로 장사하는 거 아니냐. 이걸 뭐 우리가 뭐 요식업도 아니고 <laughs> 제가 무슨 음식을 파는 것도 아니고 뭐 그런 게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아, 이거는 솔직히 이거는 정직하지 못하다. 음. 제 때를 좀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서두르지 않고 정말 질이 이거는 솔직히 좀 무료로는 좀 어렵다. 또 무료라고 하는 것이 여러분께 도움이 안 된다고 직감적으로 그리고 객관적으로 판단되는 시점이 올 거예요. 그리고 아이캔 유니버스의 상황도 봐야 되니까. 그래서 그런 것들을 좀 종합적으로 봤을 때 필요한 것이 있다면 그렇게 저를, 그러니까 제가 돈 때문에 저를 속이지 않고 돈벌이 하기 위해서 여러분을 이용하지 않고 그냥 여러분께 도움이 되고, 아, 그게 가장 좋은 길이라고 판단된 객관적인 어떤 것이 증표가 저에게 다가왔을 때, 또는 회사에서 또 이걸 제가 또 제안을 드렸을 때, 또 저만 뭐 제가 유료로 하고 싶으면 해도 될 건 아니죠. 아이캔 유니버스 쪽에서도 이거는 이렇게 하는 게 좋겠습니다라는 어떤 그분들의 어떤 기준이 있잖아요. 그런 전문가들의 의견을, 그러니까 대표님의 의견을 받았을 때, 그때 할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여러분께서 또 새해, 2개월, 3개월 하니까 조금 긴 감이 있어서 2개월 정도로 우리가 1조 프로젝트로 나 자신의 아름다운 화음을 만든, 그리고 에너지의 어떤 이 낭비와 쓸데없이 쓰고 있었던 이 에너지 조금 조금씩 모으면 뭔가라도 할 수 있지 않을까? 그런 기대감이 있어요. 그래서 예를 들어 뭐 늦잠을 잔다든지 쇼츠를 많이 본다든지 달리 뭐 내 삶의 움직임이라는 운동 자체가 없다라든지 이 모든 것은 다 에너지가 이미 새고 있는 상태입니다. 항아리가 깨진 상태예요. 물을 아무리 부어도. 그래서 그때는 몸을 만들어 주셔야 되고 생활 패턴을 만들어 주셔야 되는 거죠. 그런 방식의 일조가 있어야지만 우리가 새해가 돼도 희망찬 거지, 기존에 있는 막 에너지는 다 새고 있고 아무런 에너지도 없는데 또 자기개발 영상 보시면서 계획은 해야겠어. 기록은 해야겠어. 아무 소용이 없더라고요, 솔직히. 에너지는 새고 있는데요. 그걸 더, 그러니까 그 일을 더 하는 것이 오히려 에너지가 마이너스 되게 돼 있어요. 그래서 기록도 실패하는 겁니다. 요번에 저도 이제 356일 꽉 채워서 1년 동안 기록한 건 저도 처음이에요. 근데 이거를 이제 알았어요. 아, 근데 이것도 에너지가 있어야 꾸준하게 되는구나. 여러분은 어떠십니까? 그래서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도 감이 안 잡혀요, 멘토님. 그러실 수 있어요. 왜냐면 이거는 하고자 하는 분들, 정말 배우고자 하는 분들께만 유익하도록 지금 가고 있어요. 그런 방향이에요. 저의 진심은 그거예요. 그러니까 저의 진심과 공명이 되지 않으신 분들은 따라오기 어려우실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께서 이렇게 함께 보시고 또 나에게 도움이 될 만한 분들은 각오를 하시고 함께 하시면 반드시 도움이 되실 거다. 그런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이 정도로 1조 프로젝트 소개에 대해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께서 참여하시려면 제가 밑에 유튜브 영상 밑에 오픈 카톡방을 열어드렸으니까요. 거기로 그냥 들어오시면 거기에, 그냥 들어오셔서 뭐가 있지 하고 그냥 공지사항 한번 쭉 보시고, 물론 이 내용이지만 제가 그 드라이브에 또 그런 자료들을 많이 좀 올려놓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씩 하나씩 보시면서 아, 나에게 이렇게 사용하면 되겠구나, 함께하면 되겠구나, 좀 감을 잡아가 보시면 좋겠습니다. 네, 이상으로 우리 신년 프로젝트, 일조 프로젝트 안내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